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남양주시 을 당원협의회 운영위원장 곽관용입니다. 먼저 연이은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고 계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해 올립니다. 지난 칠월 십팔일 저희 당원협의회 소속 김지훈 의원을 비롯한 남양주시의회 자치행정위원 중 일부가 국가적 재난 상황 중 중국으로 이박 삼일간 여행을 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우리 남양주 지역의 피해 수준을 떠나서 전국의 수재민 여러분과 아픔을 함께하며 시민 안전을 위한 대비에 만전을 기해야 할 선출직 공직자로서 변명의 여지 없이 매우 부주의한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소속 시의원의 일로 어, 남양주 시, 시민 여러분께 실망과 우려를 안겨드린 점에 대해 지역 당무를 책임지고 있는 당협위원장으로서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국민의힘 남양주시 을 당원협의회는 해당 사항과 관련하여 추후 당의 공식 절차에 따라 적절한 조치를 진행할 예정이며 두 번 다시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저를 포함한 모든 당직자들의 자세를 새롭게 바로잡겠습니다. 아울러 집중호우 대비와 수해 복구가 완료될 때까지 깊이 반성하는 마음으로 대민 지원 활동에 저희 당협의 총력을 기울일 것을 약속드립니다. 심려를 끼쳐드려 다시 한번 사과드리며 앞으로 더욱 신중하고 사려 깊은 국민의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섯 분 의원님들 동의하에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계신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론 저희 당 소속의 이제 김지훈 의원과는 미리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고는 드렸고요. 이것은 어, 제 개인 자격으로 뭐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한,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당 차원에서 저희 당의 입장과 그 사죄의 말씀을 드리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개개인의 어떤 의사라든지 뭐 미리 메시지를 조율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선출직이긴 하지만 국회의원도 아니고 시의원의 입장에 보면 너무 크게 그 범위를 잡아서 발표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된다고
예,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다행스럽게 남양주시의 피해는 크지 않아서 어, 저희가 긴급한 상황에 놓여 있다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었지만 저는 모든 저희 당 소속의 선출직 공직자들은 국회의원이든 도의원이든 시의원이든 어, 이런 국민들의 전국적인 아픔에 대해서 함께 공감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최근에 저희 당의 중앙의 유력 인사들 관련해서도 최근 이제 호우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설화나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여러 매체에서 논평을 하면서도 똑같은 공직자의 자세를 강조했던 바 있고 이런 책임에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긴급하게 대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었더라도 국민의 아픔을 공감한다는 심정에서 조금 더 신중하고 사려 깊어야 했다는 어떤 자성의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고요. 저 역시 제가 저희 소속 의원님들을 탓하거나 뭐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어, 제, 저부터 책임을 지는 마음으로 이렇게 사죄를 드리러 나왔습니다.
그럼 국민의힘 그 소속 그 의원들 몇 분이신가요? 다섯 명 중에?
저희 이번에 같이 동행하신 의원님들 중에서는 국민의힘 의원이 네 분 계시고 민주당 의원이 한 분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